이차함수 이거의 그래프와 x축이 서로 대칭인 그래프가 이, b를 지나고 이거와 x축의 대칭, x축의 대칭이라는 거는 누구 부호가 바뀌어야 돼?
Y.
Y 부호. 즉 얘가 봐봐. 얘는 원래가 그래프가 요거라는 의미죠.
네.
요거에 대한 x축에 대한 대칭이에요 라고 한다면 y 부호가 바뀌어야 되잖아.
저 마이너스.
그러니까 마이너스가 이쪽으로 간 거잖아.
네.
맞아? 뭐 x축의 대칭이에요. 그러면은 y 부호가 바뀌어야 되는 거잖아.
Y.
그러면 얘가 x축의 대칭인 애는 y는 팔분의 일 x제곱 요게 돼야 된다는 얘기잖아.
네.
맞아? 얘가 이렇게 넘어갔을 때 좀 편하게 한다면 됐지요? 그렇게 들어갔을 때 이, b를 지난대. 그러면 얘가 이고 얘가 b죠?
네.
b는 그럼 팔분의 일이고 사잖아.
네.
그럼 이렇게 되면 b는 얼마야? 이분의 일이지.
네.
그때 b의 값은 이분의 일, 삼 번.
네.
음.